이월 전까지는 이게 메인일 것 같아요. 너무 좋습니다. 네.
엄프로 뭐 하고 있어?
아, 지금 일단은 제 낚시할 때 쓰기 좋게끔 세팅하고 있어요.
라이어미노?
네. 아, 나 요번에 제대로 효과를 봤어요.
이번 주말에 많이 잡은 것 같던데.
네, 탑정으로 갔는데 일단 겨울 시즌이라서 이제 turnover를 지나서 물이 맑아질 때 조금 더 베이트 피시랑 유사한 걸 써야 되겠다. 그래서 선택한 게 이 라이언 minnow 삼 인치, 사 인치, 오 인치로 준비했어요. 빙어 컬러 있는 거에서부터 조금 더 탁한 물에서는 이게 펄이 들어가 있는 제품. 일단 세팅이 중요해요. 테일에 보면 피시 테일이잖아요. 지느러미가 있는데 잘라줘. 잘라서 진짜 물고기 테일처럼 nail sinker를 배에다 넣어. 이 배 부분에 nail sinker가 있어서 폴링할 때 자연스럽게 베이트 피시처럼 액션을 twitching 딱딱 탁탁 싹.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밸런스 맞추기도 좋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 인치. 이거는 사분의 일 텅스텐 sinker를 이용해서 우리가 보통 쓰는 프리 리그랑 down shot을 두 가지 채비로 썼어요. 브러쉬나 이런 데 들어가면 들어갔다가 올라와서 나무에 걸쳐지잖아요. 그러면 웜이 이렇게 옆으로 눕는 게 아니고 딱 이렇게 서요. 딱 스탠딩 옆으로 누워 있어요. 가지나 이런 데. 여기서 shaking 주거나 스테이하고 있으면 땅 때리는 거예요. 이제 조금 더 지나면은 청풍이라던가 충주호로 갈 거예요. 그쵸? 그리고 수위는 높잖아요. 그래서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게 지금 오 인치에다가 nail sinker 넣고 스피닝으로 사용할 거예요. 오 인치를 비거리 나오게끔 이런 식으로 육 초대 딱 넣어가지고 육 초대를 살짝 톡톡톡 건드리면서 나와서 육 초대 엣지 부분에서 풀링 시키면서 바이트를 유도해 내려고 지금 오 인치 세팅하고 있습니다. 진짜 리얼하고 여기 이 단의 조인트가 있는데 이게 너무 과하지가 않아요. 막 슬라이딩 주는 게 아니고 딱 꼬리만 싹 움직여요. 저수온기에 베이트 피시가 보여주는 약간 추워서 움츠리고 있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니까 제가 봐도 먹겠어요. 그래서 재미를 보고 있고 올 겨울에 겨울 낚시 진짜 재밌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최고입니다.